오늘 어, 내일 제가 광저우로 출장을 가서 핵산검사를 받으러 왔는데 병원 카드를 만들고 드디어 만들고 핵산검사를 받게. 사람 엄청 많아. 저기 앞까지 있어요. 저기. 오늘 아침 광저우로 가는 비행기라서 홍차오 공항으로 왔습니다. 사람이 지금 이른 아침이라 많이 없죠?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반이고요. 어, 너무 피곤해요. 네, 동방항공으로 가는, 광저우로 가는 거라서 지금 동방항공을 찾고 있습니다. 동방항공. 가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이른 아침이라 상점은 거의 문이 닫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미식광장이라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는 비행기 타면 또 바로 기내식이 나와서 예, 기내식으로 먹으려고 하고요. 약간 중국 아침, 예, 죽하고 뭐 요티아오 파는 데도 있고요. 주로 어, 어, 저리 헝그리 코리안 한국 음식도 팔고 있고
그리고 스타벅스도 있고요. 네. 어, 책색 <laughs> 또 있고. 네, 지금 이른 아침인데 먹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맛있겠다. 저 면 요리. 그리고 여기는 이런 몸파오지, 만두, 또장, 두유 같은 거. 네. 요 만두 맛있겠죠? 근데 공항이라 확실히 좀 비싸요. 아, 이거 상해서 또 유명한 만두탕 훈툰 요리고, 음, 저런 볶음 면 요리도 있네요. 그리고 상해 특산품 파는 그런 가게도 있고요. 저 토끼 그려진 약간 누가 같은 건데 저것도 약간 달달하니 맛있고, 그리고 상해, 이 상하이 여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진 뭐 초콜릿이나 크림, 예, 이런 것도 좀 많이 팔아요. 이게 상하, 상하이의 특산품이에요. 이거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미키마우스 그 디즈니 성이 있는데 지금 아직 오픈을 안 했고, 어, 아이들이 여기 들어가서 놀 수 있게끔 이 놀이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선이라고 해서 여기 다양하게 견과류 종류가 어, 무게별로 파는 데인데요. 이렇게 파, 파치오, 땅콩, 그리고 요거 호두도 되게 맛있어요. 약간 설탕에 절여진 건데, 예. 그리고 이렇게 낱개별로 먹을 수 있어서 하나씩 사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먹기 되게 편하고요. 음, 보통 중량으로 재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땅콩하고, 그리고 또 중국은 씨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 예, 종류가 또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하고, 어, 요것도 되게 맛있어요. 대추인데 대추 안에 호두 들어간 거. 예.
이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약간 과자 같으면서 빵 같기도 하고 칼로리는 당연히 높겠죠? 제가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밤도 팔고 그러면 약간 포 종류도 많이 팔아요. 저는 이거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먹는데 좀 되게 시큼하면서 되게 다양한 맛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한번 중국 상해 오시면은 라이이펀 한번 들려보세요. 짠! 이천이십이 년. 아, 저 호랑이 영상 너무 귀여워요. 모두 부자 되세요. 뿅! 이천이십이 년. 어, 광주 오자마자 핵산검사 했냐고 물어보고, 와, 도착해서도 핵산검사요. 대박. 상해에서 바로 전날 바꿨거든요. 또 이제 드디어 나갑니다.
感谢您的配合，尊敬的旅客。
네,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지하로 지하철, 지하철을 타러 가는 통로입니다. 좀 멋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아, 저 하트 모양도 너무 예쁘고 여기도 무슨 터널처럼 약간 되게 미래적으로 공간 활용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옆에도 그렇고.
他过来。
어, 종지라고 종류도 엄청 많아요. 이 밥 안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네. 아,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우, 창펀. 창펀 종류도 엄청 많아요. 여기 네, 뭐 옥, 이렇게 옥수수부터 시작해서 고기 들어간 거, 생선 들어간 거, 네, 새우 들어간 것도 있고요. 짠. 밥 먹지 말걸. <laughs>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저희 거 찌단하고 계란하고 옥수수 창펀입니다. 어, 맛있겠다. 양도 많아요. 이거는 광동의, 네, 광동 길거리 음식이고요. 엄청 가격도 싸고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저 간장 소스 뿌려서 먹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gasps> 기름, 这什么油?
花生油。
어, 화산. 그리고 광조의 이더루라는 곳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조금 한 시간 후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잠깐 동네 구경을 합니다. 어, 저런 집도 되게 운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카페랑 작은 상점도 있고요. 어, 주변에 조금 조그만 카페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런 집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오늘 정말 초여름 날씨예요. 이십칠 도. 어, 너무 더워요, 광저우는. 그 길거리에서 사서 창선 사서 지금 아랑 같이 먹고 있습니다. 짠. <laughs> 어, 너무 더워요. 여기 창문도 예쁘고 성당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와, 이 오픈형 창문하고 액자도 약간 유럽 스타일로 되게 멋있죠. 컬러감이 너무 좋아요. 블루랑 네이비랑 이런 약간, 어, 베이지 계열하고 같이 벽하고 인테리어 너무 멋있습니다.
얘, 얘, 얘 어떻게 밟을 것 같아? 어떡해. 얘 너무 편하게 자는 거 아니야? 어, 앉아, 앉아. 근데 왜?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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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샹하오. 네, 오늘은 이따가 통샹이라는 지역에 가는데 기차를 타러 가야 돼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네, 아침에 한국에서 가져온 비트차 한 잔 마시면 저희 집은 딱 베란다는 없고요. 쭉 보면은 창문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길어요. 긴 창문이 있어서 일어나면은 전망이 확 트인 느낌이에요. 네, 쭉 보면은 딱 상하이 옛날 그런 집들이 쭉 보이고요. 전망 예쁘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빨리 차를 마시고 아침을 먹고 네, 기차역으로 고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또 뵐게요. 어, 기차역에 왔습니다. 어, 오늘 확실히 상, 상하이도 코로나로 인해서 좀 이동이 적은 것 같아요. 원래 저기 저렇게 빈 의자가 없거든요. 확실히 사람이 적고요. 이 기차역 쭉 보시면 이 층으로 제가 올라왔고 여기 빵집도 보이고 맥도날드 그리고 스벅도 보이고요. 저쪽에 쭉 음식 먹을 곳이 많이 있어요. 케이에프씨도 보이, 보입니다. 네. 저는 한 삼십 분 있다가 내려가서 기차를 타고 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차를 타고 통샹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도착했습니다.